제부 내가 선물 있어.
오! 아. 역시 내가 땡깡 부렸다고 또 선물 하나 줘.
내 줄 건 주지 또.
아, 밥값이나 해야겠다 그냥.
<laughs>
보여줄게.
아까 한경 너 존나 못한다.
애가 보여준다고 얼마나 못하는지.
상대 K7이래요.
잘하게 생겼어요. 찍어서 몸도 푸네.
우리 뭐 안 푸냐?
몸 풀어. 우리도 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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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 풀어. 저기 뭐 장난 아니야. 어? 아이씨. FC볼? 그치?
어.
그 저번에 케빈네랑 뛴 데 아니야 저기?
저희는 몸 푸는 루틴 뭐예요?
우린 버피. <laughs> 몸 푸는 루틴 버피. 야, 버피면 다 되지 뭘 몸을. 어? 아, 오늘 좀 경기 빡셀 거예요. 야, 근데 진짜 좀 빡세 보이긴 한다.
털릴 것 같은데?
자신 있잖아.
자신은 있지.
너 안색이 좋아졌다?
눈썹 문신에서.
아래? 아, 이거 협의가 얘기해줘야 되는데. <laughs>
눈썹 강의?
눈썹 강의. 요즘에는 이렇게 도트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엠보거든, 엠보. 열심히 할게요.
열심히 하세요.
지금 뭐 하는 거야?
되는 거 연애해도 되는 거야?
<laughs>
운동장 와서? 아, 운동장 와서 연애할 수 있는 거예요, 그거?
야, 형수님 인사드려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몸 안 풀 거예요? <laughs> 아니, 뭘 안 풀 거냐고.
푸잖아 지금.
어?
입으로 풀고 있어, 입으로.
자신은 있지.
일단 상대팀이 이제 K7이잖아.
이거 이기면 너네 등록해.
어? 이기면 이제 우리 K6 가는 거지, 우리는. <laughs> 제부.
제우 많이 좋아졌는데?
오. 오, 한 개. 오.
한갱 여전히 안 좋은데?
<laughs> 컨디션 별로 안 좋죠.
<laughs> 야, 한갱 이씨, 나 오늘 할 말 많다.
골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오늘 뭔가. <laughs>
우리 잘하냐?
우리? 우리 잘해. <laughs>
아, 내가 들어가면 이제 자꾸 뺏긴 애가 나야.
오, 제부 뭐야?
뭔지 알지? 아, 구멍.
보통 구멍이 아니에요. <laughs>
나 들어가면 애들 욕만 겁나 한다고. 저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.
사이드 오늘 힘들겠다.
오늘 힘들겠다. 오늘 올라오겠네. 먹었다.
아우.
오. 킵 누구야? 용병? 오.
용보여.
뭐야?
오, 선방 좋았다.
야, 킵 계약서 써. 한갱 나 오늘 어디야? 아, 벤치야? <laughs>
오, 한 개, 한 개. 오.
됐다. 안 돼!
오.
오, 내가 탐내는 친구. <laughs> 아이, 회비 안 받지.
계약서 쓰라니까.
<laughs>
경훈이 계약서 쓰고 회비 계좌 알려줘. <laughs> 매니저 물주.
구단주 하실래요? <laughs>
선이 나보다 한 살 어려.
어, 수비 좋다. 어. 가자, 가자, 가자.
나이스. 안으로 쳐, 안으로 쳐.
오,
나이스.
어, 수바이. 아, 아깝다.
나이스.
오, 역시 터프해.
아, 어깨 처음 좋았어. 다리보다.
어, 코치님. 어. 오, 만개. 오, 만개. 역시 양발. <laughs>
와, 오빠 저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왔거든요.
그래요?
근데 진짜 잘하네요.
재밌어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축구 재밌어요, 보면. 가끔 또 막 싸우고 안에서. <laughs> 아, 다들 힘들어 지금 습해가지고.
근데 엄청 잘하는데.
저희 팀이 뭐라 해야 되지, 이게 다 개인 능력치들이 좋아서 <laughs>
선수 같아. 선수인가?
선수였던 친구도 있고 막 이러니까 공들을 다 오래 차서. 그리고
음.
오! 어, 까비. 케빈이 저희 팀에서 이제 잔소리 담당이라
입만 산.
<laughs> 말이라도 좀 많이 해야 <laughs> 분량이 나오니까. 아, 나이스! 어, 이거 각 좁혀야 돼. 오, nice. Good! 야, 힘들어 보인다? <laughs>
수바이 1kill. 1쿼터 1kill.
세다 너? <laughs> 야, 세다. 어, 골 넣었어?
나 어디야?
오늘 할 거 다 했다.
<laughs> 엄청 힘들어하네 다들.
너무 너무 더워 진짜.
나이스.
아, 까비. 오.
됐다.
됐다, 됐다.
우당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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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당, 뭐야? 에이. 오, 케빈.
나이스.
오, 케빈.
오.
오, 케빈.
오, 아.
없다. 오!
오.
주민, 주민. 주민 하세요, 주민. 일로 와라고 뛰어야지. 됐다. 사이드, 사이드. 오, 좋다.
나이스, 나이스. 준우 형.
우당탕. 까비. 킥. 킥 지리네. 저 자세에서 저게 나오네. 저 뭐하냐? 오! 오, 한경수! 한 개, 한 개!
아, 못 넣으세요?
뭐야? 아, 못 넣었어요. 욕하는데. 까비. 주민, 주민.
되게 좋아하시는 게 느껴졌다.
와, 잘난 척 하는 거.
<laughs>
좋지.
나이스.
야이씨, 새끼. 됐다. 아, 좋아, 좋아. 아, 역시 케빈 말빨로 누르는 중. 배터리, 배터리. 오, 나이스 컷. 좋아요, 좋아요. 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, 좋아요, 좋아요.
누군가?
범수 형, 형 맞나?
어? 어? 범수 씨 어릴걸요?
아.
오, 들어왔어.
옵사이드 같은데.
야, 막아라! 와, 나이스!
아.
와,
위험하다.
아이고.
아이고, 아.
야, 조끼 입고 뛰어서 더 힘든 것 같은데?
우리 4명 맞나?
조끼 무거워서?
아니, 용병 4명 맞지?
답답하지 않아?
자기 땀 아니야?
자, 3쿼터 시작. 자, 해설의 김경은 오디오 쉬지 마세요. 축구를 본 적은 있나요?
월드컵?
아니. <laughs> 아, 월드컵? 2002년? 2002년에 너 초3이었잖아. 오, 나이스 킥. 와, 나 빠지니까 바로 두드려 맞는 거 보여? 알지.
그러니까 공놀이 뭐라고 그지? 누가 돈 주는 것도 아니고. 왼발 야. 왼발 야. 먹었다. 오, 나이스 킥.
먹었다. 오, 나이스 킥.
와.
대박.
와, 어. 남친 없으면 아무나 하면 골르라 그럴 텐데. 와가지고.
어, 그럼 남친 없는 애 데려와도 돼?
아유, 당연하지.
어, 이거 대박. 뭐야?
내가 해줄게. 나이스.
오, 나이스.
최준호 골. 찍었나? 욕 처먹겠다. 헤어밴드 왜 자꾸 하고 오는 거야, 저거?
왜?
응.
더워?
불편한 거 같았어. 아니.
안 불편해.
Holy shit. Free, nice.
프리, 나이스.
야, 씨. 야, 전환, 전환, 전환. 말해, 말해, 안갱 달라 그래.
영식아 밑에!
안 돼, 전환. 어어어, 파울, 파울. 왜 자꾸 최준호가 차는 거야? 최준호 왜 자꾸 킥하는 거야? 아니, 씨.
어.
야, 해봐, 해봐, 해봐! 찍어줄게!
리턴! 야, 반대!
네! 아우, 씨. 야, 야, 야. Nice. Nice!
Nice. Nice.
어우, 까비. 쟤 자꾸, 아니, 왜 자꾸 제가 킥 전남하냐고. 제 킥 쓰레기인데. 까비.
나이스 패스. 가운데 박스 들어가.
야, 뭐.
나이스 골!
패잔병들. 남마안갱! 똑바로 안 해? <laughs> 아, 골무새 또 한 골 넣었다고 또 아부리 털겠네, 씨.
아, 따라갈 수가 없어.
아, 갑자기 선수들 데리고 왔어.
이게 위치 잡을 때 바짝 붙어 있어야 돼? 아니면 사이를?
내려서 할 때 사이사이를 막아야 되고 올려서 압박할 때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.
뿌려줄까?
아, 범수야, 상대 왜 이렇게 잘해? 갑자기 잘하는데? <laughs>
근데 제가 볼 때 저희가 못 뛰어서 그래.
아, 그래?
쟤네가 잡아도 저희가 안 붙어.
우리가 안
다 보고 관람하고 있어. 오, 나이스 코치님.
오, 나이스 코치님.
해야 된다, 해야 된다.
나이스.
해야 된다.
아.
아. 나이스.
오.
컷. 아. 나이스. 한번 때려라. Nice.
나이스, 나이스.
Nice. 수고해요.
<laughs> 달리기만 하시네. <laughs> 뭐 하는 줄 알았는데. 음. 아! 아.
괜찮아요? 다친 사람.
저요.
치유해주세요. <laughs> 여기서 치유해주면 되고.
메딕 있다, 메딕.
<laughs> 코치님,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코치님 마지막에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패스가 안 맞았어.
아,
제가 아직 컨디션이
두 골 안 넣었어?
한 골 넣었어, 한 골. 이제 출석이 이제 별로 안 나오겠네.
아니지, 이제 같이 오면 되지. <laughs> 계약서 썼어?
아니, 오늘 경기하는 거 보고 실망하시던데.
그건 그래.
<laughs> 야, <laughs> 체력이 중요성이다.